안녕하십니까. 와이비씨 뉴스입니다. 전국적으로 민선 팔 기 시정 밑그림을 그릴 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출범하고 있는데요. 지난 십삼 일 오산과 성남, 화성시에서도 인수위가 출범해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. 민선 팔 기 오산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십삼 일 오산 문화스포츠센터에서 현판식을 가졌습니다. 새로운 오산시대 준비위원회라는 명칭으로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. 위원회는 기획행정소통, 복지경제, 도시안전환경 등 세 개 분과 열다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. 이날 이권재 오산시장은 각 위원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. 위원장에는 김상진 경기대학교 산학협력단 교수, 부위원장에는 이수영 전 오산시 환경사업소장, 간사에 이상복 오산시 의원이 임명됐습니다. 십삼 일 성남시에서 민선 팔 기 시장직 인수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. 이날 신상진 시장은 인수위원 스무 명과 다섯 개 분과 마흔 명으로 구성된 공정과 혁신위원회 출범 현판식을 열었습니다. 자문위원 위촉장 수여, 당선인 인사가 이어졌고 위원회 운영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. 임종순 전 경기도 경제투자관리실장이 인수위원장을 맡았습니다. 위원회는 정상화 특별위원회, 행정교육, 경제환경, 문화복지, 도시건설위원회 등 다섯 개 분과로 구성됐고 유월 삼십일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. 십삼 일 화성시장직 인수위원회가 화성시민대학 사무소에서 현판식을 열었습니다. 현판식에는 정명근 화성시장을 비롯해 임종철 부시장, 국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인수위원장은 박철수 수원대 총장이 맡았으며 위원회는 복지, 다문화, 환경, 교육, 청년 분야 전문가 총 열네 명이 위촉됐습니다. 이들은 앞으로 정 당선인의 핵심 공약인 스마트 신도시로 완성되는 사 차 산업 집약도시, 안심콜 제도화, 구청 설립 등을 검토하고 추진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. 아울러 실국장, 부서장 등으로부터 업무 계획을 청취하고 현장 방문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정 시장은 이번 인수위와 더불어 교통정책 티에프팀과 동서균형발전 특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. 와이비씨뉴스 이주희였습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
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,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
우리는 지금 크고 작은 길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합니다. 따뜻한 도시, 함께하는 공동체. 꿈꾸는 도시, 더 나은 미래. 상상력의 도시, 무한한 가능성. 편안한 도시, 모두의 안전. 즐거운 도시, 소소한 행복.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. 안성 올투게더.